자, 문제 이 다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장 사 번에 의한 거래 입력입니다. 자, 보통예금 거래 내역입니다. 자, 칠월 십팔일 문제입니다. 칠월 십팔일 외출처 시험마트의 외상대금이 농협은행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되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분개 상황만 보기에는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FAT 일 급은 처음 하신 분들도 있고 전산회계하고 이제 같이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제 아니면은 이제 아예 아까 얘기했듯이 생판 처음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흐름을 먼저 파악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외상대금이에요. 외상대금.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되었어요. 외상대금이란 게 뭐냐면은 내가 현재 지금 매출을 했는데 아직 대금을 받지 못한 경우에요. 받지 못한 경우에 상황인데 칠월 십팔일에 이제 입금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흐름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매출했는데 대금 못 받았고 칠월 십팔일에 입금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매출하는 시기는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를 했을 거예요. 대변에 뭐 상품 매출 얼마? 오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차변에 뭐냐? 외상 매출금 오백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를 했을 겁니다. 매출 시기는. 매출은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했는데 이제 칠월 십팔일에 칠월 십팔일에 회수한 거죠. 회수한 거기 때문에 차변에 있던 외상 매출금은 대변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상계해 가지고 회계 처리를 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는 그런 흐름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문제가 있으면은 어, 매출 당시에 차변에 외상 매출금이었다는 게 이제 외상대금을 우리가 돈을 받은 거기 때문에 대변에 외상 매출금이 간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차변에는 보통예금이에요. 보통예금에는 은행거래처를 넣습니다. 농협은행, 그 다음에 대변에는 외상매출금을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이 다시 삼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일반 거래입니다. 자, 관리팀. 관리팀 직원의 칠월분 급여를 급여 지급일에 기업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고 지급하였다 입니다. 자, 거래 자료를 입력하시오 입니다. 급여 및 제수당은 급여 계정 과목으로 처리를 하라고 했어요. 자, 이게 제수당이 뭐냐면은 기본급 외에 요게 이게 다 제수당이라고 불러요.
이런 것들을 다 제수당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제수당들은 기본급 외에 각종 수당들이 끼어 있어요. 그게 제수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급여 계정 과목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두 명이 있어요. 이세희 과장, 이수연, 이수환 대리 이렇게 있습니다. 두 분을 이제 급여에서 이제 지급을 해줘야 돼요. 자, 칠월 이십오일에 이제 급여를 이제 지급을 해야 되는 시기인데, 자, 차변에는 이제 발생주의 하에서 회사에서 지급하는 금액을 입력해 주는 거예요. 이겁니다. 급여 대상 금액은 이걸로 입력해 주면 됩니다. 급여 육백육십만 원으로 해서 입력해 줍니다. 그러니까 즉 모든 제수당까지 다 포함해서 차변의 급여 육백육십만 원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대변에는 이제 예수금으로 해서 회계 처리하는데, 예수금은 이 금액입니다. 각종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장기요양보험, 소득세, 지방소득세 이거를 전부 다 이제 개인의 그 부담하는 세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떼서 회사가 대신 납부를 해줍니다. 그래서 맡겼다가 납부를 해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예수금입니다. 그래서 육십칠만 사천육백오십 원으로 해서 하고, 그, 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을 했다니까 이거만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오구이오 삼오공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칠월 이십오일자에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변의 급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대변은 예수금, 아까 얘기했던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장기요양보험료, 소득세, 지방소득세를 개인이 납부를 해야 되지만 급여 지급 시 이거를 떼서 맡겼다가 이제 각, 각 세무서나 그 다음에 기관에 거기에 이제 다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예수금입니다. 대납입니다. 대납. 그래서 나머지는 보통예금 계좌에서 줬으니까 보통예금 계좌는 반드시 그 은행 그걸 적어줘야 돼요. 여기 문제에서 자료 설명에서 보았듯이 기업은행입니다. 기업은행으로 해서 나머지 금액 얼마? 오구이오삼오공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입니다. 기타 일반 거래입니다. 보통예금 이체 확인증입니다. 자, 이거를 보기 전에 먼저 자료 설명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설명 이렇게 보시면은, 자, 팔월 삼일 거래입니다. 팔월 삼일.
거래처 현주 유통으로부터 상품 판매에 대한 계약금이 당사 농협은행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되었으며 입금 확인증은 피디에프 파일로 받았다 입니다. 이거는 계약금 수령, 계약금을 수령하는 경우에요. 계약금을 수령. 그러니까 즉 현주 유통으로부터 상품 판매에 대한 계약금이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되어 있대요. 입금. 입금은 거래의 팔요소 중에 자산의 증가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차변의 보통예금이에요. 차변의 보통예금이고요. 금액은 위에 있기 때문에 금액은 아직 모릅니다. 저도. 대변에는 계약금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선수금입니다. 선수금 계정 과목을 해서 대변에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계정 과목이고요. 금액은 이제 얼마 해가지고 보시면은 이십만 원만큼 계약금으로 보내준 거예요. 이십만 원만큼 이게 계약금으로 이제 수령을 한 겁니다. 사실 이거는 이제 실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돈을 보냈다고 이체 확인증은 그 보내진 않아요. 상대 업체가. 뭐 특별한 경우에는 보내달라고 하는데 특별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내달라고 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송금인이 주식회사 현주 유통이라고 해서 대변에다, 차변에다 선, 선급금하고 대변에다가 보통예금 해주시면 안 됩니다. 밑에 평가 문제에서 상품 판매에 대한 계약금이 농협은행 보통예금으로 입금되었다고 하니까, 그래서 입금된 거는 무조건 차변에 보통예금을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체 확인증은 상대방에서 보낸 그거기 때문에 이거를 그 자료를 볼 때 혼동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 팔월 삼일입니다. 차변에 보통예금입니다. 보통예금에는 반드시 은행 계정 과목이 들어가야 됩니다. 은행, 농협은행입니다. 금액은 얼마냐면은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 입력하고 대변에 이제 뭘로 하냐, 대변에 선수금으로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수금은 이제 현주 유통의 거래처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는 이제 다음 이제 파트로 한번 넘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